그러니까 비지야 이거는?
음.
어, 비지.
네네.
안녕하세요. 진구의 불장난입니다. 여기는 마포 애오개. 마포 애오개에 과연 무엇이 있어서 여기까지 왔냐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사실 애오개로 가면 맛집으로 이름난 곳은 아닌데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멀리서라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찾아가는 맛집이 여기 있습니다. 그것도 건강식으로요. 여러분, 두부 좋아하십니까? 콩은 어떠신가요? 여기 가시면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포 애오개역 황금콩밭. 그곳의 정체는 식당 가라고는 상상하기 어려운 곳에 숨어 있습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외진 골목길. 거기에 황금콩밭이 숨어 있네요. 이슬양이 앞장섭니다. 주택가를 개조한 듯한 고즈넉한 공간. 운치가 있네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이곳은 두부 외길 인생으로 미쉐린을 받은 맛집입니다. 그렇다면 두부 메뉴를 시켜주는 게 인지상정. 제가 추천 메뉴 딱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찬도 상당히 건강할 것만 같은 비주얼이네요. 특히나 이 고사리, 집에서도 요즘 먹기 힘든 반찬입니다. 아주 맛깔이 진해요. 추천 메뉴 넘버 원, 생두부. 두부집에서는 두부를 먹어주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숨구멍이 송송 보이는 고운 두부결. 손으로 빚은 진짜 배기 두부라는 증거입니다. 보시죠, 이 질감. 마치 잘 발효된 치즈 같네요. 얼마나 속속들이 속이 알찬지 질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녀석 보통 두부가 아닌지라 첫 입은 양념 없이 그냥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콩의 단맛과 촉촉한 두부의 질감 완벽합니다. 콩의 세포 하나하나가 몸속으로 그대로 스며드는 느낌입니다. 양념장으로 살짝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역시 맛있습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 두부로 미쉐린 받을 수 있겠구나 싶으면서도 미쉐린 받기 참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두부에서 그동안 맛과 건강을 위해 고민했던 고심의 흔적이 그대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좋은 두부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양념에 곁들여 먹어도 맛있고 옛날 스타일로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습니다. 어릴 때 이렇게 많이 비벼 드시지 않았나요? 저만 그랬나요? 그리고 두부엔 뭐다? 김치! 이 집 김치가 또 아주 칼칼하고 시원합니다. 두부에 김치로만 한 그릇 뚝딱 가능. 자, 다음 추천 메뉴 갑니다. 콩 맛집답게 비지찌개와 돼지 짜글이 이거 아주 물건입니다. 두부가 맛있는 집에서 비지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어릴 땐 많이 먹었던 음식이지만 산업화와 더불어 많이 사라진 음식 중 하나입니다. 돼지 짜글이 웬만하면 평타는 치는 음식이지만 이곳에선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고기에 고추장을 살짝 섞어준 느낌입니다. 이제 살짝 걱정이 되네요. 다 먹을 수 있을지. 콩만 있어서 심심했다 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입니다. 아, 어마어마한 돼지고기의 양에 압도돼 버렸습니다. 그것도 탱탱한 살코기로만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네, 그렇습니다. 맛도 좋습니다. 맵고 칼칼한 고추장 국물과 녹진한 돼지기름, 아주 찰떡입니다. 그래, 이거지. 이 집 돼지 짜글이를 먹을 땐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서너 점씩 찍어 먹을 수 있어서 아주 개꿀입니다. 양만 맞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요 고깃결 부드럽게 찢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촉촉한 돼지고기가 입안에서 아주 녹습니다. 녹아요. 그럼 이제 기다렸던 비지찌개 차례. 이 녀석 이것도 추억의 메뉴죠. 어릴 때 요 비지찌개랑 간장 넣고 밥 뚝딱 비벼 먹었던 생각 나실 겁니다. 아니, 여기도 고기가 있네요. 그것도 실한 놈으로다가. 이 집 사장님 헬창이 아니신가 진지하게 의심해봅니다. 두부, 콩, 고기, 단백질 매니아신 듯. 어디 가면 끓는 물에다가 콩비지 살짝 넣고 콩비지찌개라고 우기는 그런 집들 참 많은데 이 집 콩비지 밀도 속속들이 빈틈없습니다. 아주 어릴 적 집에서 꽉꽉 눌러 담아 먹던 콩비지찌개 바로 그 맛입니다. Very very good. 과연 콩 하나로 미쉐린 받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구나. 사장님의 장인정신마저 느껴지는 만족스러운 한 끼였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황금콩밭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